너 좀 껄쩍지근한 것 같기도 하고.
좀 이상한데.
되, 되냐?
아니요.
저 진짜.
풀어주세요.
아, 이것도 못 구해?
잠시만요.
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상처를 받아요.
상처 받으러 가는 거야. 조용히
선생님 맞아요?
조용히 안 해 저거.
어, 어, 씨.
문제 쓰고 있을게. 뭐 문제 이거 그릴 동안 뭐 풀겠지.
아, 쌤, 이 번.
답 모르겠는데. 십육 번에
이 번.
삼 번, 삼 번, 삼 번.
이 번.
이 번인데.
답 어딨어?
일 번, 번.
삼 번.
어, 이 번이래요.
오!
아, 씨.
그죠?
맞다.
찍었구만.
아니요. 아, 근데 이 위는 찍었어요. 이 위 게.
이렇게 찍은 거죠.
진짜로. 다
여기가 뭐 P라고 그랬고, 아, 이거 되게 쉬운 거야. 어?
아다리.
못 믿겠어?
와인.
너희가 믿는 건 무엇이야?
부처님이요.
부처님, 어, 진짜
자,
어, 여기서 말 잘못하시면 신성모독이에요.
<laughs> 이거 나왔고.
권진혁 박사님 뱃살이 깔리실 수도 있는데.
자, 이거 나왔고. 그 다음에 또 그림은 이게 끝인가? 자, 문제 보면은, 자, 뭐 t는 뭐 사간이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뭐 P점 좌표 모양이 나왔네? 우리가 새로 막 문자를 막 정할 필요 없어요. t, t 제곱이래. 친절하게 P점의 모양 나와 있고, 어, A점이 좌표 나와 있네? 여기 사, 영이래. Thank you, 이 정도면 thank you 아니야? 근데 수직 이등분선의 x절편이니까는, 야, 요 직선식, 이 직선식을 만들어야, 만들어야 돼, 안 만들어야 돼? 이 직선의 x절편이 뭐래요? 에프티래요. 이때 뭘 구하래? Limit. 아, 진짜. 여러 번, 저거 열 번, 열 번을 봐도, 어? 아, 진짜 꼭 주고 싶다, 진짜.
오,
T가 어디로 갈 때?
나쁜 남자.
무한.
T가 무한대로 갈 때. T 삼 제곱분의 에프티. 역시 개요라도 읊어줄 사람.
그 기울기를 일단
뭐 하려고?
저 수직이동 에프티를 구하려고.
어, 요 직선, 요 x절편 구하려면은 직선식 모양이 필요 안 필요해?
필요.
그래서 직선식을 만들 생각해야겠지. 식 만들면 재료가 필요하잖아.
네.
직선식 만들려면 재료가 뭐가 필요하지?
점두 개.
점이랑 기울기.
직선.
그죠? 그래서 너희가 재료 뽑아내가지고 직선식을 만든 다음에 x절편 모양을 만들 생각하면 끝나 안 끝나? 그럼 얘는 개요 뭐 외울 것도 아니야.
끝나요.
외길이야 외길. 그죠? 일단 그러면은 야, 점의 좌표 모양, 점의 좌표 모양을 어떻게 만드실래요? 제발 플리즈. 직선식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점의 좌표 모양은
기울기.
음, 이 단
중점이잖아, 중점.
중점.
요 두 점의 중점 공식 쓰면 요 주-, 점의 좌표 모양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중점의 좌표 공식 x좌표는 x끼리 더한 다음에 뭐 해주면 돼?
이 나누기 이.
그러면 t 플러스 사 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돼요. y좌표는 y끼리 더한 다음에 뭘로 해주면 돼?
이를 나눠요.
그럼 t제곱을 이로 나누면 돼, 이렇게.
네.
어, 그러면 빨간 직선이 지나는 한 점의 좌표 이분의 t 플러스 사, 이분의 t제곱으로 모양 나와 안 나와?
맞죠.
어, 재료 하나 만들었어. 이제 무슨 재료 필요해?
기울기.
기울기는 어떻게 해서 기울기 모양 만들래?
P랑 A.
이거 수직이라며.
네.
그럼 얘랑 기울기끼리 곱하면 몇이 나와야 돼?
마이너스
그럼 파란 직선의 기울기부터 구하자. 두 점의 좌표로 기울기 모양 나와 안 나와?
네.
나와요.
나오지? 그러면 요, 요, 요 직선의 기울기 모양은 x의 증가량 x끼리 뺀 거. 야, p에서 x 걸 빼, p에서 a 걸 뺄게. x에서 x끼리 빼면은 t 빼기 사 나와 안 나와?
네.
나와요.
y 증가량은 t제곱에서 영 빼면 되겠네. 그럼 t제곱만 남아 안 남아?
네.
이게 기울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빨간 직선의 기울기는 얘랑 곱했을 때 몇이 나와야 돼?
영, 일.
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.
그러면 마이너스 이거의 역수 t제곱분의 t 빼기 사로 생겨야 돼, 안 생겨야 돼?
네.
그래서 필요한 두 번째 재료 기울기의 모양은 마이너스 t제곱분의 t 빼기 사로 나와 안 나와?
네.
어, 재료 다 모였어 안 모였어?
네.
그럼 이제 이걸로 식 만들 수 있니 없니?
네.
Y 빼기 y좌표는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x좌표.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 아니야?
맞아요.
식 만들었어요. 근데 지금 직선식이 최종 목표야? 다른 게 최종 목표야?
다른 거.
에프티가 최종 목표인데 에프티가 뭐라고 그랬어?
수직이동선.
x좌표. 그럼 여기서 x좌표 어떻게 구할래? y가
y절편에다가
Y.
영 집어넣었을 때 x 구해주면 될 거 아니야. 그럼 y 영 집어넣을게요.
네.
y에 영 집어넣으면은 왼쪽에 마이너스 이분의 t제곱만 남을 거고, 오른쪽으로 전개할게요.
이분의 t제곱
분배할게요. 마이너스 t제곱분의 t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이 티 제곱분의
t제곱 마이너스 십육
전개할까? t제곱 빼기 십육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잘했지?
네.
그죠? 그럼 여기서 이제 x가 x만 남겨주면 x좌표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넘겨주자. 아, 이거 짜증나. 양쪽에다 이 티제곱 곱할까?
어,
아니요.
분수 짜증나가지고.
그것도
어, 네.
어, 양쪽에 이 티제곱 곱할게. 그러면 여기다 이 티제곱, 왼쪽에다가 이 티제곱 곱하면은 마이너스 티 사제곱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오른쪽에 이 티제곱 곱하면은 첫 번째 거는 이만 분자에 곱하면 되니까는 마 이 티 플러스 팔로 나와 안 나와?
이.
두 번째 거 이 티제곱 곱하면은 분자만 그대로 나와 안 나와?
네.
네.
되겠다 이렇게. 아, 여기 x 써야지. 쏘리 쏘리. 이렇게. 그럼 이제 x만 남겨주면 넘어가면은 마 t 사제곱 마 t제곱 플러스 십육.
네.
오른쪽은 괄호 x 나와 안 나와?
음, 음.
이제 괄호만 나눠주면 되겠네? X는 마 이티 플러스 팔분의 마 티 사제곱 마 t제곱 플러스 십육 나와 안 나와?
나오네요.
X가 구했다.
뭐.
그럼 이게 에프티예요.
어.
그럼 저기 집어넣으면 되겠네? 식을 또 이제 쭉 끌어 쭉 끌어서 여기다 하면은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요거가 분자로 올라가면은 여기에 티 삼제곱 곱해진 모양 나와 안 나와?
네.
그럼 마이너스 이티 사제곱 플러스 팔 티 삼제곱, 나 암산하면서 귀찮아가지고 분자는 마 티 사제곱 마 t제곱 플러스 십육이라는 식 모양이 완성이 돼 안 돼?
네.
그럼 풀면 되겠다. 무슨 분의 무슨 꼴이야?
그 무한대분의 무한대.
그러면 가장 큰 거 사창 나눠주면 되겠네?
네.
네.
그럼 이분의 일만 남아 안 남아?
네.
나와요.
요거 잡으면 이분의 일이겠네.
오.
그래서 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요것만 할 줄 알면은 뭐야? 바로 식 x절편 나와가지고 쉽게 풀린다 안 풀린다? 풀린다. 이건 가져, 아이. 가져올 수 있어 없어?
네.
식, 이, 이 정도는 직선식 만들어서 하는 거 좀 해줘. 아이, 직선의 방정식 참고 이거 중학교 이 학년도 풀겠다 이거. 직선식 만드는 거는.
어, 요즘 중이 똑똑하네.
되겠어? 그죠? 자, 그 다음에 십칠 번이지? 내가 해주겠냐? 맡기겠냐?
이거 안 해줬더니.
맞게.
무조건 맡기겠지, 그지? 자, 십칠 번 고고식. 또 시, 역시 시간은 또 삼 분.
지십.
자, 식을 만들어! 만들란 말이야! 응? 만드는 건 껌이에요.
요즘 중이들이 발음이 좋아가지고.
진짜.
아니, 그러니까 성장 속도가 난리 났어.
아, 웃으신 거 보니 동의하시나 보네요.
아, 이러면서 영, 영상에 남기잖아.
아, 이것은 조만간 경찰서에서 한번 볼 것 같은데.
누구요? 뭐요?
너!
저희 학교 어떤 애 자, 퇴학당하고 소년원 갔어요.
뭐?
퇴학당하고 소년원 갔어요. 소년원.
그, 왜?
절도죄로.
절도죄로. 보호관찰인데 절도했어요.
언제?
얼마 안 됐어요.
최근에요.
뭘 훔쳤는데?
그건 모르겠.
카드.
카드 카드 훔쳐서 막 도용했나 봐요.
야, 근데 바로 이게 소년 갈 정도면 되게 엄청나게 크게 벌렸나 본데?
아니 그 보호관찰이라서 그 기간 네 기간 내에 사고 치면 안 되는데 사고 쳐가지고
걔는 전적이 좀 많았어요.
아,
그 친구가 왜 보호관찰 받았는지 아세요?
왜?
벽돌로 차 유리 찍은 다음에 거기서 훔쳐가지고.
그 경찰한테 담배 사달라 했대요. 그리고
어!
야, 진짜
아, 경찰 아저씨! 저 알아요!
진짜 막 간다.
근데 저희 그 친구랑 인사 용원 용원이 후배예요.
인사하는 사이요.
유도 후배.
야, 그거 하, 놀아도 좀 생각있게 놀아지 그렇게
학교 재밌다고 다니고 싶다 했는데 학교에서 잘랐대요.
그냥 그냥 그렇게 그냥 살라고 했나? 그냥 그렇게 살 건가 보다.
왜냐면 그 친구가 교장실 가서 교장한테 욕하면서 개겼어요.
진짜로?
어.
아 그래?
응.
나 그건 몰랐어.
아, 교장 아저씨.
에휴.
선생님, 선, 선분이랑 곡선이랑 구하는 길이 구하는 공식이 달라요?
응.
응?
참, 곡선 거는 방법이 있니?
없, 없나?
곡성. <laughs>
뭐 들어가면 있긴 있어.
있지 않아요?
아, 있어요?
정적분으로.
아,
응.
근데 이건 정적분이 아니잖아.
정적분으로 있긴 있어.
그 이거네요.
<laughs>
그냥 전적분 써.
어, 네.
진행하고 있는 사람 있냐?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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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아, 왜 티가 안 나눠지지?
아, 자 그런 애들은 그냥 아이 그냥 그런 그런 인간인가 보다 하고 그냥 멀리서 지켜봐야지. 설마 걔랑 코드가 맞아가지고 얼리는 사람은 아유 씨.
이렇게 중학교 이렇게 중학교 때도 유명했어요. 제 동생이랑 같은 중인데
원우 원우 동생 여동생이
그거랑 무슨 거기서 맨날 애들한테 쳐맞았다는데.
걔가?
네.
근데도 그렇게 막 나가는 거야?
그런가 봐요.
자격지심 아닐까요?
자격 뭐 그런 자격지심.
씨, 씨, 나도 한번.
음,
근데 원우가 진짜 일진인 거 아세요?
이 얼굴도 이 얼굴 일찍 어딨어?
아, 쉬는 시간 때도 안 나왔나?
응? 아, 물 그래, 물 마셔 가야겠다.
같이 같이 얘기나 하자. 이거 줄게.
물 있어?
어.
소년원 가면 애들이랑 잘 놀려나?
거기서도 맞겠죠 이제.
거기서 맞겠냐? 거기서 뭐야?
아, 근데 이게 싸움 못해요.
상위 거기서 상류계층이겠냐?
아, 절대 못해요. 아예 절대 못해요.
하류계층이겠냐? 하류계층이야?
걔 싸움 잘 못해요.
그 하위 중에 최하위.
그래?
네.
그럼 가서 그냥 꼬부지 살 꼬부지 살려나 그러면?
꼬붕지도 못하고 그냥 맞을 것 같은데.
아 그래? 눈치도 잘 못 봐?
네, 좀 패고 싶어요 얘가.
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이제 눈빛으로 제압하거든요.
비앙세.
눈빛도 저 그냥 안 써요. 이렇게 하잖아요, 보통. 이렇게 하잖아요. 저는 <laughs>
야,
그럼 바로 애들이 쫀단 말이에요. 미친놈.
그런 녀석은 대부분 나중에 막 무조건 거의 대부분 막 갈 텐데. 아,
나중에 이제 칼부림의 범인으로.
어, 나중에
지진 나는데 수업 심하게 할까요?
뭐?
지진 나는 거 아니에요?
제.
저 시간 됐는데
네.
음,
거의 거의 됐는데.
푼 사람 있냐?
풀고 있어요.
삼십 초, 삼십 초.
안 나오지.
아,
쫄아.
안 나오지.
미안하다.
아, 잠깐만.
어, 저 되는, 되는데. 네.
야, 그리고 이런 걸 이렇게 물고 늘어지는 자기 자신 보면 좀 뭔가 좀 기특하게 느껴지지 않냐?
아니요.
옛날에 이런 거 그냥 거들떠, 거들떠도 안 봤을 거 아니야.
아니요.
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.
이거 이렇게 깨끗하게 안 떨어지지?
잠시만요.
아, 간단한 방정식 아니야.
같이 보자.
아, 잠시만, 잠시만. 잠시만, 진짜 잠시, 진짜 잠깐만.
그럼 내일 모의고사 좀 잘 봐줘.
내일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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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레인데.
모레인데.
모레인데요.
아, 내일 모레.
내일 모레인데.
아, 부정, 아 부정 부정 탔다.
어?
한번 절었다.
나 오늘 애들 자랑 좀 하게. 오늘 삼 등급이 세 명이에요. 네 명이에요. 막 이렇게.
그 삼 등급 너무 좋은 거예요?
성적 조작해 볼게요.
전에도 이 등급 나오지 않았을까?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자, 끝났나?
네.
자, 십칠 번의 답은 삼 번이래요.
삼 번, 삼 번, 삼 번. 나이스.
한 번 맞네.
볼 사람 있지? 야, 이것도 야 벌써 선분의 길인데
아, 맞았어.
아, 있어요.
어, 지티랑 에프티가 다 선분의 길이지?
아, 안 나온다.
근데 그래프로 나와 있으니까는 또 아마도 뭐 점의 좌표를 적절하게 문자가 나게 꾸민 다음에 선분의 길이를 만들겠어, 안 만들겠어?
네.
만들 것 같아. 벌써 느낌 확 오잖아. 너희 안 오냐?
안 나오네.
맞죠.
여자 볼 때만 느낌 와?
당연하죠.
여자는 안 맞아.
자, 볼게 십칠 번.
찌릿 찌릿.
야, 자, 그럼 내가 진짜 좀 이렇게 좀 약간 드립 날리는 거는 너희 수업 때밖에 없다. 자, 십칠 번 보면은 거기 뭐가 나와있냐?
중딩 여자한테 날려주시면 안 돼요?
뭐?
중딩 여자애한테
중, 중딩 애들한테는 내가 되게 거의 성인 문자처럼 막 애들이 막 알고 있는데.
버릇 나빠져야 돼.
그러나
<laughs> 이거 나와 있고 또 하나는
아,
이건가? 힌트가 선 나와 있나? 이게 y는 t인가요? 세 개씩이 y는 사 엑스 제곱, 얘는 사 엑스 제곱이래. 다른 거는 그냥 x제곱이래. 그림 이게 끝인가요? 자, 문제 보면은 A, B, 여기가 A, B래. 점의 모양이. 근데 거기에서 이제 오에이의 길이, 이 길이가 에프티래요. 이 길이가 에프티. 그 다음에 선분 오비, 오비면은 이 길인가? 이 길이가 빨간색의 길이는 몇이래? 지티래. 이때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티, 아, 지티 빼기 에프티에서 이걸 구하래요?
네.
그지? 자, 파란 선의 길이, 파란, 빨간 선의 길이 모양 만들면 끝나겠네?
네.
그죠? 그러면 어떻게 진행해서 도전하기로 했어?
에이비 좌표 구하고
그래, A점의 좌표를 뭐 문자로
사 엑스 제곱
어...
마이너스 t로 했는데 지금
K를 뭐야, 여기 알파라고 둘까?
그렇게 돼요?
일단 이쪽 길이는 뭐 베타라고 둘까?
네.
이쪽 X를 베타라고 둘까요?
그러니까 잠시만.
어, 점의 좌표라니까?
네, 맞아.
네.
그죠? 그러면 이게 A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야? A점의 좌표는 알파 콤마
T.
어, 알파 콤마 T.
그리고 베타, 베, 막 B, B 좌표는 베타 콤마 T 나와 안 나와?
네.
아, 근데 여기서 이제 점의 좌표 대입하면 나오지? 야, 사 알파 제곱이 T랑 어때야 돼?
같아요.
그래서 힌트, 사 알파 제곱이 T랑 같아. 어, 그러면 알파 모양 T가 나게 바꿔치기 할 수 있냐 없냐?
네.
어, 그럼 끝났네. 이거 암산으로 할게. 알파는 이분의 루트 T가 나올 거야. 나 암산으로 해서 귀찮아가지고. 일 사분, 일 사분면 점이니까. 베타는 여기서 이제 베타도 베타 값도 뭐 나오겠어? 이분의 아, 이분의 아니구나.
이게 투티 그냥
어, 얘는 t제곱이니까는 그냥 루트 t 나오나?
네.
이렇게 나올 거야, 이런 식으로. 그치? 어, 그러면 A하고 B점의 좌표가 완벽하게 t만 나오게 꾸며져 안 꾸며져?
네.
나오지? A는 알파 콤마 t였으니까는 이분의 루트 t 콤마 t로 나올 거야. B점은 베타 콤마 t였으니까는 루트 t 콤마 t로 나올 거야. 이런 식으로. 어, 그럼 점의 좌표 벌써 t만 나오게 꾸며줬네. 그러면 야, 에프티 읊어줄 사람 루트 x 빼기 영의 제곱 사분의 t y 빼기 영의 제곱 t제곱 더하면 되겠다.
T제곱.
지티는 루트 요거 루트 t 빼기 영의 제곱 t t 빼기 영의 제곱 t제곱 더하면 되겠다.
T.
이거 깔끔하게 써주지 말까? 이게 에프티 지티 나왔어 안 나왔어?
네.
두 개 이제 바로 식 만들 수 있네. 끝났네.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gt 자리에다가 루트 t제곱 플러스 t, 그리고 에프티 자리에다가 루트 t제곱 더하기 사분의 t, 두 개를 뭐 한 거? 뺀 거. 그럼 이제 풀자. 대입했더니 계산되냐 아니면 또 특수한 모양이냐?
특수한
수.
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야. 그럼 또 유리화로 모양 바꿀 생각해야 돼 안 해야 돼?
아, 네.
알겠죠? 그럼 유리화로 모양 바꾸면은 분모는, 아, limit 다 쓸게 귀찮으니까. 분모는 앞에 루트 앞에 거 더하기 루트 뒤에 거, 분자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는
T제곱 플러스 T.
제곱 빼기 제곱하면은
T제곱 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T.
t 제곱이라고? 아, 이거 합체가 아니지. 미쳤나봐. 다시 쏘리 쏘리. 어, 아니야, 맞잖아.
T제곱 플러스 T.
T 빼기
왜요?
제곱 빼기 제곱이잖아.
어?
그럼 t 빼기 사분의 t 아니야? 아, 맞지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네.
제곱 빼기 제곱하면은
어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t 빼기 사분의 t 나오네. 나 암산으로 했어, 귀찮아가지고. 됐죠?
음.
그럼 깔끔하게 청소하면 분자는, 너 설마 이거 합체로 틀렸냐?
네.
에라이 새끼. 이거 사분의, 분자는 사분의 삼 티예요.
그
그죠? 이거 뭐 보면서 풀어주면은 분모의 사가, 사가 분모에 내려가지고 사 루트 더하기 사 루트 삼 티 이렇게 나, 남아 안 남아? 이게 모양 바꾼 거야. 그럼 다시 대입. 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네? 그럼 또 모양 또 바꿔야겠지. 그 분모의 최고차항 나눠야 돼, 안 나눠야 돼?
네.
그러면 루트 안에 있는 t제곱으로 몽땅 나누는 거니까는 분모 앞에 거는 사 루트 일만 남을 거고 뒤에 거도 사 루트 일만 남을 거야. 분자는 루트 안에 있는 t제곱은 그냥 t가 똑같으니까는 삼만 남겠네.
네.
팔분의 삼이냐?
네.
네.
답은 팔분의 삼 이렇게. 야, 쉬운 거야 안 쉬운 거야? 이런 거 쉽다고 봐야지.
쉬워요.
그냥 에프티, 지티 막 함수계 두 개 나오면 벌써 쫄아가지고 막 그냥 어? 그냥 어? 안절부절 못하는데 의외로 되게 쉬운 게 되게 많단 말이야. 가져가, 가져야 돼, 안 가져가야 돼? 가져가 줘야지. 그죠? 야, 안 쉬어도 되지?
아니요, 쉽시다.
음, 음.
한 문제만 하고 쉬죠.
두 문제 남았는데.
음.
그러면 쉬죠.
그냥 그냥 쉬죠.
오 분만 쉬고 갈게. 오 분 쉬고.
아,
아, 그럼 한 번, 두 문제 하고 십 분 쉬어요.
아, 저 십 분 쉬고.
십 분 쉬고 할게.
네.
일 탄 여기까지 뿅.
물, 물 마셔.